여기다가 돈가스 그림 작업을 해주시면은 이 돈가스 모양을 수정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생길 때에, 자, 하이라이트를 찍으니까 어떠신가요? 그림이 뭔가 좀 더 확 살아나는 것 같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십 분을 책임져드릴 솔생님입니다. 오랜만에 십 분 드로잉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그려볼 그림은 프라이팬에 담긴 돈가스를 십 분 안에 그려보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번에도 역시나 손이 개발생 초보자이신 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끔 보여드리려고 하니 차분한 마음을 가지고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혹시 이 어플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어플에 대한 설명 영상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주로 사용할 브러쉬는 이 연필 팔레트 브러쉬인데요. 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한번 차근차근 프라이팬에 담긴 돈가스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필 팔레트 브러쉬를 잡아주시고 코픽 마카 세트에서 색상을 티 육 색상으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칠하면서 이렇게 프라이팬의 모양을 우선적으로 대략 잡아주시고요. 크기가 너무 작게 나왔다 싶으면은 상단 메뉴에서 변환 도구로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크기를 크게 키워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프라이팬을 그리고 나서 이 삼십삼 색상을 이용해 이제 돈가스를 그려주기 시작할 건데, 돈가스 그리는 거 정말 별거 없습니다. 자, 제가 보여드리는 것만 차분하게 잘 따라와 주세요. 마찬가지로 연필 팔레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돈가스의 대략적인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안을 이렇게 꽉꽉 채워서 칠해줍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톤을 쌓아가면서 점차적으로 진행을 하게 될 건데, 이렇게 그리고 나서 사실 수정하기가 좀 난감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런 게 좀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오른쪽에 레이어 패널을 보시면은 이렇게 프라이팬이 그려진 레이어가 생성된 게 보이실 텐데, 여기서 새 레이어를 하나 추가를 해주시고 이 새로 생성된 레이어에다가 여기다가 돈가스 그림 작업을 해주시면은 이 돈가스 모양을 수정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생길 때 밑에 있는 프라이팬 레이어를 건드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지우거나 변형하거나 하는 이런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나 아직 이런 게 익숙치 않으신 초보자분들은 이런 레이어를 활용해서 좀 수정이 용이하게끔 해놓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쭉쭉쭉쭉쭉 칠해주고 좀 이런 빈틈 같은 거 보여도 상관없어요. 이런 그림은 또 그런 게 또 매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돈가스가 미리 좀 썰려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싶으시다면은 여기서 이 삼십 색상을 선택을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돈가스의 속살이 살짝살짝 비쳐 보이게끔 이렇게 살짝만 그려놔 주신 다음에 지우개를 이용해서 끄트머리 부분을 이렇게 살짝살짝 지워주시면 됩니다. 살짝살짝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프라이팬 레이어와 돈가스 레이어를 구분지어서 만들어 놔주니까 이런 식으로 수정하기가 굉장히 편리하죠. 디지털 드로잉의 장점이 바로 이런 겁니다. 수정하기가 굉장히 용이함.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 이십삼 색상과 기본 연필 브러쉬를 이용해서 옆에 끄트머리 부분을 살짝 톤을 잡아주시고, 브러쉬 라이브러리에서 쭉 내려보면은 텍스처 브러쉬 중에 camouflage라는 브러쉬가 있는데 이 브러쉬와 이 이십구 색상을 선택을 해준 채로 사이즈를 적당하게 키워서 이렇게 살짝살짝 올려주면은 겉에가 바삭하게 익어가는 듯한 그런 질감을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브러쉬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이렇게 쭉 일직선으로 그으면은 뭔가 이렇게 바삭바삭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송충이 기어가는 듯한 느낌으로 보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긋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두드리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지 자연스럽게 익어있는 느낌을 나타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 돈가스 소스를 올려줘야 되겠죠. 소스 색상은 지금 선택된 이 이십구 색상에서 색상표로 가가지고 살짝 더 명도와 채도를 좀 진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글레이즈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소스를 올려주시면 되는데, 글레이즈 브러쉬 자체가 약하게 그릴 때는 이렇게 약하게 나오고 진하게 그릴 때는 이렇게 진하게 나오는 성질이 있는 만큼 살짝 손에 힘을 빼가지고 힘을 뺀 채로 이렇게 부드럽게 채색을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돈가스가 완성이 됐고, 돈가스 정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접시에 돈가스만 있는 게 아니죠. 뭐 이제 야채 그런 것도 있고 뭐 마카로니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돈가스 하던 것처럼 레이어를 추가해서 진행을 해주면은 그 해당 개체를 수정하거나 할 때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자, 레이어를 하나 추가를 해주고 다시 연필 팔레트 브러쉬와 코픽 마카 세트의 와이지 십일 색상을 집어준 다음에 사이즈를 좀 이번엔 얕게 낮춰서 사이즈 한 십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맞춰준 채로 이렇게 이리저리 헝클어져 있는 실타래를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마구마구 그어준 다음에 좀 몇 가닥 정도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돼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굉장히 빠르게 채 썰린 야채를 그려줄 수가 있고요. 저는 이제 골드키위 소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와이 십오 색상을 선택을 해주고, 아까 돈가스 소스 그려줄 때와 마찬가지로 글레이즈 브러쉬를 선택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살짝 진짜 얹어만 줍니다. 색을. 여러분들 피부 관리하실 때 얼굴에 마스크팩 쓰잖아요. 그 마스크팩 얼굴에 올릴 때 어떻게 하세요? 조심스럽게 펼쳐가지고 얼굴에 조심스럽게 묻혀주지, 목욕탕에 있는 아저씨분들이 스킨 바를 때처럼 막 촥촥 막 이렇게 부딪히면서 붙이진 않잖아요. 그런 부드러운 감성으로 이렇게 터치감을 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다시 레이어를 하나 추가를 해서 이번에는 새우튀김을 한번 그려볼 건데 와이알 이십사 색상을 선택을 해주고 똑같이 연필 팔레트 브러쉬를 선택을 해준 다음에 이렇게 기다란 타원 두 개, 그리고 와이알 공칠 색상을 선택을 해줘서 이렇게 새우의 꼬랑지도 딱 그려주고, 아까 돈가스를 바삭하게 익히는 듯한 질감을 나타낼 때 제가 사용한다는 브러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자, 이 카무플라주 브러쉬와 와이알 이십이 색상을 선택을 해준 채로 이렇게 톡톡 두드리면서 새우튀김에 살짝 바삭한 질감을 좀 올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밑톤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됐고, 사실 여기서 끝내도 뭐 앙증맞은 느낌은 잘 살아나는데 뭔가 좀 이 퍼센트 부족한 거는 사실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하이라이트 작업을 살짝만 들어가 주면은 그림을 마무리 지을 수 있게 됩니다. 자, 하이라이트 작업 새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를 해준 다음에 색상을 화이트로 선택을 해주고 똑같이 연필 팔레트 브러쉬를 잡아준 채로 우선 돈가스 소스 이렇게 이렇게 새우튀김도 이렇게 살짝 끝부분 좀 이렇게 두드려주면서 점점점 점묘화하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새우꼬리 부분도 살짝 이렇게 하이라이트 잡아주고 프라이팬의 끝부분도 이렇게 살짝 하이라이트 잡아주고. 자, 하이라이트를 찍으니까 어떠신가요? 그림이 뭔가 좀 더 확 살아나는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뭐 거의 마무리가 되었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뭔가 좀 더 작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내가 그리고자 하는 개체의 레이어로 돌아가서 해당 개체의 퀄리티를 조금 조금씩 올려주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제 프라이팬 같은 경우에는 엔 구 색상을 선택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프라이팬의 외곽을 좀 더 잡아줄 수도 있고요. 밑에 그림자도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잡아주고 옆에 손잡이 두께도 살짝 잡아주고, 자, 이렇게 하고 배경색을 만들어주고 싶으신 분은 레이어의 맨 하단 쪽으로 내려주시면은 이렇게 배경 레이어가 존재하는데 이 배경 레이어를 터치해주면 색상 패널이 나오게 됩니다. 이 색상 패널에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아까 하이라이트를 찍을 때 생성했던 맨 위쪽 레이어를 이렇게 선택을 해준 채로 상단 메뉴 도구에 그리기 스타일 도구 그리고 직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준 채로 이렇게 박스를 하나 쳐주시고 밑에다가 글씨와 자신의 이니셜을 이렇게 딱 적어서 그려주면, 아 글씨, 아 자 이렇게 하면은 정말 정말 마지막으로 잉크 브러쉬와 화이트 색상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런 아지랑이 표현 같은 것도 넣어주면은 그림이 한결 더 풍성해지게 됩니다. 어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하면 십 분 안에 돈가스 정식 그리기 완성! 이 그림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시는 부분은, 제가 연필 팔레트 브러쉬를 이용해서 형태 작업을 했는데 그 형태를 잡을 때 세부적인 형태를 막 파들어가는 게 아니라 대략적으로 프라이팬, 돈가스, 야채 이런 식으로 요소 요소 요소별로 나눠준 다음에 그렇게 나눠 놓고 나서 세부적인 디테일을 들어가는 것이 그림의 전체적인 밸런스와 완성감을 위해서라도 제일 효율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그림에 대해서 초보자이신 분들은 이 부분을 꼭 잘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돈가스를 십 분 안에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요. 충분히 먹음직스럽게 보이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고 가주시면은 저에게 정말 무지막지한 힘이 되기 때문에 꼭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돈가스 정식 십 분 안에 그리기의 솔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